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누구든 나이를 먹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취해 보이게 되는데 이는 할 수 없는 세월의 이치인가 봅니다. 오늘날 사회 변화로 인해 젊은이들의 살 속에 비치는 나이 든 사람은 곤경과 존경의 대상이라기보다는 거추장스러운 짐이나 적폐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젊을 때 나이 든 이들을 보면서 나는 나이 들면 저런 행동은 하지 말아야지 하고 생각하였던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나도 가끔씩 그런 행동을 하거나 또는 그런 경우가 되다 보니 아차하고 스스로를 채찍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봐야 아직 그렇게 많지 않은 나이인데도 이러니 더 나이 들면 자칫 그때 나처럼 주위의 아이들 눈에나 언젠가 생겨날 손주들의 눈에 내가 그런 추한 노인, 운내가 될까봐 사실 조금 조바심이 일곤 한답니다. 나이 따라 달라지는 외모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추하게 보여지는 건 스스로도 용납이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아직 노인이 되려면 멀었는데 뭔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냐고 하실지 모르지만 버릇은 차츰차츰 들어지는 것이니 지금부터라도 나 스스로에게 자극적인 처방을 하여 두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오늘은 나도 모르게 하고 있을 수도 있는 취해 보이는 행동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남을 깎아내리고 자신을 높이려는 사람. 혹시 여러분도 남을 팔아 자기 자랑을 하고 있진 않나요? 자기 콘텐츠가 부족하면 자연스레 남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밟고 올라가는 것을 목표로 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니들은 내가 남보다 우위에 있을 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상대방을 은근히 무시하거나 깔아뭉개고 조롱하며 상대방이 화내면 이상한 사람으로 몰고 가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을 억지로 끌어내려서 상대적 우월감을 느끼고 싶은 것은 그저 자신의 주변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끌어내릴 시간에 어제의 나보다 아주 조금씩만이라도 매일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가장 똑똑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남이 흉보는지 욕하는지 모르고 떠드는 사람. 주변에서 가장 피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말 많은 사람입니다. 말이 많다는 것은 가볍다는 뜻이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노인이 말이 많으면 기피하는 대상이 되고 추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늙으면 입을 다물고 지갑은 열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얼마 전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나이 있으신 아주머니 셋이 큰 소리로 수다를 떠는데 못된 며느리에 대한 욕과 보기 싫은 남편의 흉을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집안일을 밖에서 발설하는 자체가 좋은 일은 아닙니다. 파물며 얘기들을 서로 경쟁하듯 소리 지르듯 한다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견딜 수 있을까요? 그래도 그들은 그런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떠들어냅니다. 다른 사람들을 배려 못하는 무지한 이기심은 배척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중간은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침묵은 그렇게 좋은 것이며 아름다운 노년은 입을 다물고 있는 노년입니다. 혹여 무엇을 물어보면 그럴 때 대답을 해도 하나도 늦지 않습니다. 세 번째, 편견. 과선입견으로 세상을 대하는 사람. 어느 학교 나왔냐? 어디 사느냐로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졸업장이 뭐가 중요하냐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졸업장은 많은 것을 단 하나로 설명해주기 때문에 유용한 판단 수단입니다. 사는 곳도 많은 설명이 필요 없어서 간편합니다. 하지만 살면서 어느 학교 출신, 어디 사느냐 로 설명되지 않는 것이 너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판단 기준의 일일 뿐. 이것을 단 하나의 기준으로 삼으면 낭패당하기 십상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학교와 사는 곳에 큰 의미를 두고 심지어 급을 나누며 대놓고 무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과거 자신은 거기에도 미치지 못했던 사람인데도 이런 태도를 보입니다. 우리 사회는 다양한 배경과 환경에서 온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느 학교를 나왔는지, 어디 사는지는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유일한 기준이 아닙니다. 네 번째, 식탐이 많은 사람. 나이 많은 사람 자칫 추하게 볼 수 있는 게 식탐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음식을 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가급적 적게 먹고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그럼에도 상당수 노인들은 나이 들수록 음식에 대해 탐욕적입니다. 특히 결혼식, 피로연같이 제 돈 내지 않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에서 더 그렇습니다. 나이 들어서의 식탐은 가장 보기 흉한 모습이며 품위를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그게 어디든 나이가 들면 식탐에서 벗어날 줄 알아야 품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품위는 아름다운 노인의 기본 덕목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말을 많이 하고 잘난 체 하는 사람. 말을 독점하고 잘난 체 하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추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품격과 인격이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말 독점하고 잘난 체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자신만의 의견을 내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사람들에게 무례하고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말 독점하고 잘난 체 하는 사람은 자신의 능력이나 경험을 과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매우 거만하고 오만하게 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한국에 이란 말이 있습니다.
입은 닫고 귀는 열어라 라는 말인데 나이가 들수록 더욱 배려심 있고 겸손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천일 사람은 없지만 천일 행동만 하고 살면 천일이가 됩니다. 자신을 고귀하게 만드는 건 신분이나 직업이 아닌 본인의 말과 행동입니다. 어떤 게 추한 행동인지 모르면 추한 사람이 되는 걸 피할 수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추한 행동 4가지를 잘 생각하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노후에 존경받는 어른이 되는지 7가지 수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입을 적게 열고 듣기에 열중하자. 타인에게 내 생각을 절대 강요하지 맙시다. 알아도 모른 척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넓고 인재는 넘쳐납니다. 나보다 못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알아도 모른 척하고 젊은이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얻는 것이 많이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돈지갑 열고 돈 내기에 열중하자. 경제활동이 멈춰진 노인이 돈이 있어야 얼마나 있을까요? 많은 돈의 지출은 아니더라도 어차피 이 시대의 돈의 역할은 인간과의 소통이며 정성이며 사랑이며 관심 표현입니다. 약소하더라도 경제력에 맞는 지갑 열기에 주저함이 없는 노인이 되어주세요. 세 번째, 화내지 말고 웃고 또 웃자. 요새 젊은 놈이 놈들은 하면서 욕설을 뱉으시는 노인. 옛날에 우리 자랄 때는 하면서 어렵게 살던 일들을 줄줄이 나열하는 사람. 내가 옛날에 무엇을 했던 사람인 줄 아느냐 고 하면서 목에 힘을 주는 사람. 몸에 좋고 특히 정력이 좋다면 가리는 것 없이 아무거나 찾아 잡수시는 꼰대 등등. 젊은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노인상이라고 합니다. 또 웃어주는 인자함을 보여주세요. 네 번째, 고집을 내려놓고 양보하자. 어른이 되어 마음에 안 든다고 내뱉는 욕심 어린 불평은 아랫사람에게 선물이 아닌 배설물일 뿐입니다. 그저 감사하는 것입니다. 칭찬과 격려의 말을 놓치지 않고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젊은이가 되도록 양보의 미덕을 보여주세요. 노인이 고집을 세워 자신의 논리로만 일관한다면 젊은이들과 소통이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고집은 한낱 우둔한 늙은이의 변명으로 밖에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젊은 사상적 관념을 비판하지 마라. 젊은 세대의 사조를 비판하지 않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그들 나름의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인 주관이 있습니다. 그들의 사상을 솔직히 인정해주고 신뢰할 수 있을 때 그들과의 소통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영원 불변의 사상은 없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경험을 버리고 경험을 취하라. 노인의 지난 경험이 아무리 가치 있는 것이었다 해도 급변하는 현대 사회에서는 현실과 괴리되어 소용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과거의 경험이 족쇄가 되어 발전의 걸림돌이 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경험뿐만 아니라 의식, 가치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는 그랬으니 지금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고집 부리다가는 왕따 되기 십상입니다. 용납하기 쉽지 않게 했지만 젊은이의 경험을 과감하게 받아들이고 흔쾌히 수용하세요. 젊은이의 경험을 수용하려면 충돌하는 노인의 과거 경험을 버려야만 가능해집니다. 일곱 번째, 젊은이들에게 사생활을 묻지도 따지지도 마라. 이제 성인이 된 그들의 인생은 그들 것이라고 존중해주고 불필요한 간섭은 절대 금물입니다. 훌륭하게 살아갈 소양을 갖추었다고 믿어주고 소중한 사생활 영역은 그들만의 인생이라고 인정을 해주어야 합니다. 결혼 문제, 직장 문제, 이성 문제, 기타 등등. 이젠 그들 의견에 박수를 쳐줄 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렇게 몸서리치게 간섭을 싫어하면서 커왔기 때문입니다. 이젠 그들은 어린애가 아닙니다. 여덟, 마음은 비우고 감정은 채워라. 마음을 비우는 것은 욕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즉 탐욕식탐, 마탐, 재탐, 명탐에서 벗어나는 이것이 노출을 면하는 길입니다. 만족할 줄 알면 욕됨을 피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대신에 삼라만상을 접할 때 많이 감격하고 많이 감동하고 많이 감동하고 많이 느끼도록 감정을 분발시키세요. 감정을 분발시키는 데는 독서와 여행이 해답입니다. 왜냐하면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목욕을 자주 하고 옷은 깨끗하게 입어라. 늙으면 취해 보이고 냄새나는 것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주 몸을 씻고 옷도 깨끗하게 빨아 입어야 합니다. 냄새나는 몸과 허름한 복장은 인간의 품성까지 추락시킵니다. 깨끗한 복장에 세련미를 보태면 금상첨화입니다. 10번째, 유익한 것은 남주고 유용한 것을 선택하라. 늙으면 내게 이익이 되어 부유하게 해주는 것보다 내게 쓸모가 있고 나를 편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강남의 100평의 땅보다 리클라이너, 안락의자를 선택하는 것이 늙은이의 지혜입니다. 유익한 것을 남에게 주어 인사받아 즐겁고 유용한 것을 선택하면 노후가 편안하고 즐겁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나치고 어리석은 자는 미치지 못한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공자는 이 말을 세상에 올바른 토가 행해지고 있지 않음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자신을 내려놓아야 하는, 즉 겸손이 미덕으로 존경받는 어른은 중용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미국의 역대 가장 존경받는 퍼스트레이디로 손꼽히는 엘레나 루스벨트는 아름다운 젊음은 우연한 자연 현상이지만 아름다운 노년은 예술 작품이라고 하였습니다. 기왕에 나이를 먹는 것, 나이를 훈장으로 여기는 노인이 되기보다 함께 사는 사람들의 그늘이 되어주는 어른으로 살기를 힘쓰면 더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노년의 삶은 상실의 삶이라고 합니다. 즉 일을 상실하고 건강과 돈을 상실하며 친구와 꿈을 상실합니다. 이러한 상실의 과정은 고통으로 슬프고 우울한 노년의 삶이 됩니다.
하지만 사실은 상실의 삶이 아니라 처음으로 되돌려주는 삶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일건강, 돈, 친구, 꿈 모두가 살면서 새롭게 얻은 것입니다. 그러하니 돌아갈 때는 하나씩 모두 돌려줘야 하는 것이 이치가 아닐까요? 이치를 벗어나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고통이 큽니다. 상실이 아니라 본래 내 것이 아니었던 것을 되돌려주는 과정이 노인의 삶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일 때 노인의 삶은 보다 어른스럽고 여유로워집니다. 어차피 돌려줘야 하는 것이라면 상실을 슬퍼하기보다는 빚을 하나씩 갚는다고 수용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빚을 모두 갚을 때 기분이 홀가분하듯이 그냥 편안하게 주름진 미소로 바라보는 자연스러움은 평온함을 줍니다. 황혼에 준비된 삶이란 기꺼이 수용하는 풍요로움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답게 늙어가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들 마음을 내려놓고 영상의 소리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름다운 노년을 만들어 아름답게 늙어가자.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을 웰빙이라고 한다. 사람이 사람답게 죽은 것을 웰다잉이라고 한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답게 늙는 것을 웰에이징이라고 한다. 사람의 나이는 살아온 연수를 한 살씩을 더해가는 숫자적 나이, 체력이나 건강도를 측정하는 건강 나이, 정신 상태를 도표로 표시하는 영정 나이 등이 있다. 인생의 4분의 1은 성장하면서 보내고 나머지 4분의 3은 늙어가면서 보낸다고 한다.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하루는 저녁이 여유로워야 하고 1년은 겨울이 여유로워야 하며 일생은 노년이 여유로워야 하는 삼요가 있다. 사람이 아름답게 죽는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참으로 어려운 것은 아름답게 늙는 것이다. 행복하 늙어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아름답게 늙어가는 5가지 방법. 아름답게 늙어가기 위해서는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노년 생활을 활발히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감사하는 능력이라고 한다. 그들은 결코 행복하고 평탄한 삶만 살지는 않았다. 실망과 실패, 잃어버린 것들, 비극적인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들은 살면서 받은 크고 작은 선물들, 감사함을 자아내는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을 갖추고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보인다고 한다. 둘째, 아름다운 늙어가기 위해서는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나이가 들면서 네 가지 고통이 따르는데 질병과 고독과 빈곤과 역할 상실이다. 점점 체력과 정신력을 상실하며 의욕과 열정을 잃어가게 된다. 노년을 초라하지 않고 우아하게 보내는 비결은 사랑, 여유, 용서, 아량, 부드러움 등이다. 특히 핵심적인 요소는 열정인데 아브라함은 100세의 아들 이삭을 낳았고 모세는 80세의 민족을 위해 새로운 출발을 하였다고 한다. 노년기에도 열정을 가지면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다. 세계 역사상 최대 업적의 35%는 6.70대에 의하여 성취되었고, 그리고 23%는 7.80세 노인에 의하여, 그리고 6%는 80대에 의하여 성취되었다. 결국 역사적 업적의 64가 60세 이상의 노인들에 의하여 성취된 것이다. 셋째, 인간관계가 매우 중요하다. 나이가 들면서 초라하지 않으려면 대인관계를 잘 하여야 한다. 즉, 인간관계를 나 중심이 아니라 우리들 중심으로 가져야 한다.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인생에 실패한 이유에 대하여 조사를 했는데 전문적인 기술이나 지식이 부족했다는 이유는 15에 불과하였고 나머지 85는 잘못된 대인관계에 있다고 조사되었다. 그만큼 인간관계는 살아가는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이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은 말이 많아지고 이기주의가 강해진다. 노욕이 생기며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기 쉽다. 인간관계는 중심축이 무엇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물질 중심의 인간관계는 나이 들수록 초라해지며 일 중심이나 나 중심의 인간관계도 나이가 들수록 초라해진다. 하지만 상대를 배려하는 인간관계를 중심에 두고 살면 나이가 들어도 찾아오는 사람이 많고 따르는 사람도 많다. 나이가 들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는 말이 모든 게 함축되어 있다. 넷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살기. 목사이자 작가였던 노만 빈센트 필은 100세 가까이 살았다. 그는 하루하루를 값지게 살아라. 하루를 충만히 살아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일랑 쳐봐라. 매일매일을 취하고 그것이 주는 풍부한 기회를 잡고 최선을 다해라. 그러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놀라게 될 것이다. 고 권면한다. 첫째, 신앙심이 제일 중요하다. 늙어가면서 희망도 없고 친구도 다 떠나고 가족마저도 짐으로 여길 때 신앙마저 가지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다 잃게 되고 만다. 이 세상 다 나를 버려도 절대자만은 나의 참 친구가 되어주신다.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는 절망의 구렁텅이에서도 신은 나의 구원이 되어주며 점점 다가오는 죽음의 공포를 이겨내는 힘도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나이 먹은 사람에게 신앙은 빛, 이어 생명이요. 꼭 있어야 할 보험인데 나이가 들수록 신앙이 더 절실한 이유이다. 우리는 결승점에 가까워질수록 더욱 최선을 다해 뛰어야 한다. 후반전의 인생은 쓰고 버려진 여생이 아니라 새로 시작하는 후반생이어야 한다. 인생의 주기로 보면 내리막길 같지만 새 인생을 시작할 때이다. 사람답게 사는 웰빙 인생은 아름답게 늙는 웰에이징 하다가 소망 가운데 죽는 웰다잉으로 하늘나라로 떠나야 한다. 이 영상을 본 여러분 모두 아름답게 노년을 맞이합시다. 흐르는 3월 속에서